불스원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탈로그의 윤성로입니다. PV5, 스타리아. 재미있는 거는 이 두 모델 다 생긴 것 때문에 엄청나게 욕을 <laughs> 많이 먹었던 그 차량들이라는 거죠. 스타리아는 그래요. 이 현대가 어느 순간부터 모든 차의 앞에 라이트를 일자로 찍찍찍찍 하는 그 일환으로 나온 차고, PV5는 얘가 좀 망둥어처럼 생기기도 했고 약간 그 외계 물고기처럼 생기기도 했고 약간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너무 어우 혐짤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그 정도의 얼굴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기존에 아예 없었던 새로운 얼굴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에 저는 점수를 주고 싶어요. 요 PV5가 passenger 모델이에요. 스타리아는 저희가 하이브리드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둘이 가격이 근소해요. 근소해. 그래서 요 가격이 비슷한 두 모델, 미니밴이 필요해가지고 차를 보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어떤 차가 더 낫겠다 라는 거를 오늘 좀 딱 집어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외형적으로 봤을 때 큰 차이점들을 좀 이렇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이 두 차량은요, 여러분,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납니다. PV5는 전기차임에도 휠베이스가 30cm가 더 짧고 전장도 50cm 이상이 짧다. 전폭 같은 경우도 지금 스타리아가 얘보다 한 10cm가 넓어요. 옆으로 이만큼이 더 튀어나오는 건데 이거는 좁은 골목길을 돌아다닐 때 분명하게 운전이 더 편하게 다가올 수 있는데 그 정도의 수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 PV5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의 eGMP.S 플랫폼, 상용 전용 플랫폼으로 애초에 이렇게 계획돼서 만들어진 뼈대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서스펜션 같은 것들도 설계를 할 때 차각이 최대한 좀 많이 들어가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죠. 그런 서스펜션 설계, 짧은 휠베이스 덕분에 스타리아보다 더 작은 회전 반경을 가지고 있는데, 요 두 대를 다 막 주차장에서 주차도 해보고 골목도 다녀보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랬을 때 크게 PV5가 더 편하다는 느낌을 확 받을 수 있을 정도로 PV5의 회전 반경이 더 작다. 그래서 도심 주행 환경이 많다, 좁은 골목길, 좁은 주차장 많이 다닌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PV5가 훨씬 더 훨씬 더 편한 느낌을 만들어 줄 거다. 그리고 승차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속 주행 환경에서 PV5가 훨씬 더 편안한 승차감도 만들어 줄 거예요. 물론 얘가 타보니까 저속에서 공명이 좀 올라와요. 그냥 되게 깔끔한 도로처럼 보이는 곳에서도 공명이 이렇게 둥둥둥둥둥둥 치는 소리가 올라와서 저는 공명이 좀 예민해서 귀가 좀 먹먹해질 정도로 치던데, 그것만 빼고 나면은 사실상 저속에서 PV5가 더 좋다고 할 수 있겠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 나는 고속도로 주행 환경이 많다, 장거리 여행 많이 다녀, 속도도 좀 내 라고 하시는 분들 절대로 PV5는 구매하시면 안 된다. 그렇게 됐을 때는 이 스타리아가 훨씬 더 또 좋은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 차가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V5가 고속도로 최고속이 140이에요. 그마저도 크루즈 컨트롤을 걸 수 있는 최고속은 130입니다. 제가 100%로 채우고 130으로 저희 집에서 인제까지 갔는데 배터리가 65%가 날아가더라고요. 이 차량은 고속주행에는 정말 맞지 않는, 딱 생긴 것만 봐도 사실 그렇긴 하잖아요. 정면이 얼굴이 아무리 커도 이 옆으로 넘어가는 라인들이 다 이렇게 곡인데 얘는 사실상 보면은 다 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 차인지는 지금 정확히는 사실 저는 알 수는 없으나 어쩌면 단지 그 모터의 이 최대 효율이 나오는 구간이 저속에 맞춰져 있는 걸 수도 있겠죠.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이 PV5 같은 경우에 고속으로 올라가니까 배터리 연비가 박살이 나더라. 그리고 추가적으로 풍절음이 엄청나게 심하더라. 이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 노면 소음이 꽤나 많이 올라오는 차량이에요. 얘도 승차감이 좋은 차는 아니란 말이야. 근데도 와, 차라리 얘 로드 노이즈를 듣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얘는 풍절음이 많이 들어오더라. 마지막으로 그냥 풍절음만 많이 들어오냐? 아니다. 횡풍의 영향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아서 고속도로 딱 타고 터널 딱 나갈 때마다 옆으로 한 번씩 휘청휘청거리는데 와, 미치겠는 거야. 진짜 운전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래서 진짜 내가 이딴 승차감을 내가 5천만 원 내고 되게 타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도 고속주행을 하실 때는 그래도 스타리아가 이 내연기관으로서의 이 달리기 성능은 훨씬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더라. 최고속도 얘는 거의 뭐 200 가까이 가기도 하고. 일단 PV5가 왔는데 실내 안 볼 수가 없겠죠. 네, PV5의 실내 특이점 한번 먼저 보는 걸로 하죠. 저는 가장 특이한 걸 하나 꼽으라고 하면은 바로 이 1열과 2열의 높이 차입니다. 바닥에서부터 1열까지의 높이가 한 60cm? 자, 2열은 바닥에서부터 높이가 39cm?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는 현대차에서 상용 버전으로 만든 eGMP.S 플랫폼으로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그래서 짐 적재함으로 사용될 경우에는 이 높이가 사실 낮으면 낮을수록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 하시는 게, 야, 이거 신형 플랫폼이라면서 도대체 왜 충전구가 왜 도대체 이거 앞에 있는 거야 라는 거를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얘는 상용 버전을 메인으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이 바닥을 평탄화하기 위해서는 충전과 관련된 많은 부품들이 다 이 앞쪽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런 태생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1열은 이만큼이나 높아요. 그래서 차에 탈 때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타는데 요 모션이 나와줘야 합니다. 자, 근데 반면에 2열은 짐칸 때문에 낮게 만들어진 건데 사람이 탈 때도 덕분에 네, 그냥 이렇게 편하게 탈 수 있는 구조가 나오게 되죠. 이거를 스타리아랑도 좀 비교를 해드리면, 네, 스타리아는 58cm, 58cm. 그러니까 스타리아 타려면은 뭔가 밟고 올라타야 된다라는 느낌이 좀 있는데 PV5는 그냥 네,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요게 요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트렁크에 와서 보면 자, 이 보이세요? 여기서 지금 2열의 헤드레스트 높이와 1열의 헤드레스트 높이가 보이시죠? 제가 지금 이 차를 1열, 2열 다 골고루 장거리까지 두루두루 다 타본 결과 답답증이 좀 있고 멀미를 좀 하고 이런 사람들은 이 차 2열은 나는 비추천한다. 왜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시야가 너무 아래로 꺼져 있다 보니까 제가 지금 여기 타잖아요. 저의 지금 아이 포지션은 지금 정확히 한 요쯤이거든요. 요쯤. 그러니까 앞 상황이 거의 안 보여요. 그나마 그래도 네, 옆을 딱 봤을 때 아래가 편하게 내려다 보이는 네, 그런 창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앞을 내다봤을 때 이게 너무 답답하다 보니까 그 시야 확보가 안 되는 게 저는 굉장히 좀 불편함이 있었다. 사실 근데 그거 말고는 아무래도 사람의 머리가 아래로 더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그 롤에 의해서 승차감에 영향을 받는 부분도 훨씬 더 좀 유리해지고요. 뭐 차에 타고 내리기도 훨씬 더 네, 편해졌으니까 그 답답함을 느낄 수 있다라는 네, 그거 외에는 사실 더 뭐 또 장점들이 많은 거 아닌가 라는 뭐 그런 생각 또한 듭니다. 아이 포지션은 그렇다 치고 시트 착좌감 자체는 어떠냐? 시트 자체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슬라이딩 안 되고 이제 높낮이 조절도 안 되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네, 뭐 그 부분은 조금 이제 아쉽기는 하지만 미니밴이라는 거를 감안했을 때 성인이 편하게 앉아가지고 쩍벌되지 않으면서 그냥 편하게 앉을 수 있는 네, 그런 자세가 나오는 시트여서 네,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보고, 오히려 요즘 SUV들 보면은 그 2열에 3인 시트 만들어 놓고 사실상 가운데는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얘는 이 가운데도 온전히 좀 제대로 탈 수 있는 네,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 물론 카시트가 있어가지고 좀 그렇긴 하지만 엉덩이 방석 자체가 굉장히 지금 크게 네, 이렇게 평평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네, 아무튼 네, 요거는 네, 괜찮은 것 같다. 요거 reclining은 돼요. 네, reclining도 되고 스타리아는 안 돼. 실내 고 자체에도 PV5가 더 높다는 얘기네요. 운전석 보실까요? 제가 아직 이 노하우가 안 생긴 걸 수도 있는데 이 발을 먼저 올려도 이 발을 먼저 올려도 다 불편해요. 독일에서 ID 버즈 같은 차들 타보고 그럴 때 이것 때문에 불편함을 못 느꼈었는데 왼발로 밟고 나면은 여기 오른발이 이렇게 지나갈 공간이 이렇게 충분치가 않은 거죠. 그래서 네, 이런 부분은 조금 이제 아쉽기는 한데 이렇게 타고 나면 아, 진짜 이거 상용 베이스로 처음부터 작정하고 만들었구나라는 부분들이 정말 여러 군데 보입니다. 일단 이 도어 트림의 수납부, 와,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칭찬해주고 싶어요 진짜. 그래서 여기 뭐 동전도 올려놓고 뭐 여기 카드도 잠깐 올려놓고 그러기에 너무 좋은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이 도어 캐치 너무너무 이거는 이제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적으로도 잘 만들었다 라는 느낌이 들고, 수납 공간이 지금 여기에 큰 거 하나, 네, 이렇게 있고, 아래쪽에 또 테이크아웃 컵도 다 꽂힐 수 있는 정도 수준 사이즈의 컵 홀더가 두 개 있고, 옆으로 또 큰 거 하나 있고, 아래쪽에 하나 또 있어. 자, 도어 패널은 요 정도고, 제일 충격적인 거는 요거예요. 이거. 와, 여기에 엄청 또 큰 수납을 만들어 놓고 이 안에다가 뭘 만들었냐? 네, 이 USB-C 타입 충전 포트를 갖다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거 칭찬해줘야죠. 네, 이렇게 홈까지 또 만들어서, 네, 이렇게 케이블 밖으로 빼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여기다가 이제 어플리케이터 꽂아가지고 만들 수 있는, 네, 이런 공간도 있고. 자, 가운데로 오게 되면은 이 휴대폰 무선 충전 콘솔이 또 크게 하나 있고요. 그쪽에 서랍이 있습니다. 꼭 이거를 이렇게 열어야만 뭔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닫혀져 있는 상태에서도 간단한 거 하나씩은 그냥 이렇게 찔러 넣을 수 있게 이쪽 공간도 너무나 잘 만들어 놨고요. 실용성 끝판을 만들어 놓은 거 아닌가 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요 차를 이제 한참을 좀 보다가 스타리아로 이제 딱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올드한 느낌이 좀 또 금방 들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잠깐만 또 비교를 좀 해드리면, 일단 아무래도 지금 이 라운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독립 시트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시트 착좌감 자체는 훨씬 더 훨씬 더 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폭부터가 얘가 훨씬 더 넓기 때문에 시트와 시트 사이의 거리도 스타리아가 더 넓습니다. 거기다가 얘는 지금 2열이 아이 포지션이 위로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뒤로 살짝 누워있는 상태에서 앞을 좀 본다 하더라도 앞쪽 시야가 편안하게 보이는, 네, 이제 그런 2열 시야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저속 도심에서는 얘가 머리가 좀 더 좌우로 흔들릴 수는 있어도 훨씬 더 좀 쾌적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얘는 지금 라운지 모델이어서 legrest가 또 이제 전동으로 이제 올라오기도 하고요. 이렇게도 이제 갈 수 있는데, 이제 요런 시트 포지션이 나온다라는 게 스타리아 라운지의 이제 가장 가장 큰 장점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스타리아 2열은 탈 때마다 너무 아쉬운 게 2열을 이렇게 넓은 공간을 만들어 놓고 수납이 없어도 너무 없어요. 요게 끝이야. 넓은 공간을 좀 잘 활용한 그런 느낌은 사실 아니다. 그리고 운전석으로 넘어와서도 사실 그 2열이랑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공간은 분명히 더 크지만 얼마나 이거를 효율적으로 잘 또 나누어 놓고 어떤 이 세부 공간을 잘 만들었느냐에 있어서는, 네, 여전히 저는 PV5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것도 그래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폭이 이렇게 너무 좁으면 여기에 카드 한 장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너무 또 좁고 깊어. 여기도 좁고 깊어. 이 아래만 하나 크게 빵 떨어져 있는데 여기에 또 테이크아웃 컵 같은 게 꽂히기가 좀 또 애매해요. 스타리아를 타면은 저 컵 홀더를 잘 사용을 하게 되기는 하지만 사실 이 옆쪽이나 이쪽에 충분한 공간이 만들어져 있으면은 저기 있는 컵 홀더는 사실 사용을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컵홀더를 놓을 바에는 차라리 저 PV5처럼 뭔가 어플리케이터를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만든다던가, 스타리아도 센터 수납이 있긴 하거든요. 이런 센터 수납을 조금 더 공간을 확보를 해준다거나 하는 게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대한 배려는 확실히 좀 덜 된 상태로 만들어진 좀 이제 올드한 티가 좀 여기서 나는 거죠. 여기도 지금 이거 빌트인 캠 블박 뽑는 USB를 여기다가 만들어 놓을 일이냐고, 이런 거는 사실 저 소위 좀 처박아 놔도 되는 거고, 여기는 사실 모바일 기기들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좀 있었어야 맞는 자리이죠. 그리고 요 센터에도 네, luggage가 또 하나 있긴 한데 얘도 사이즈가 다 좀 애매해서 실용성이 좋아 보이진 않는다. 전체적으로 좀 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도 뭐가 있는데 되게 얕고, 여기도 이게 엄청나게 크기는 한데 막상 또 열었을 때 이 짐이 들어갈 수 있는 입구 자체가 또 이렇게 크질 않아 가지고, 네. 그게 사실 뭐 트렁크도 마찬가지인데, 자, 이렇게 최대한 밀면은 요만큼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밀고 나면은 3열 시트는 못 쓰는 거지, 4인승 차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래도 트렁크로 사용할 수 있는 그 온전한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은 차예요, 생각보다. 그런데 지금 PV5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을 평탄화해 놓은 네, 이 장점을 정말 10분 활용한 그런 트렁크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정말 얘가 지금 5인승 모델이어서 뭐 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완벽하게 거의 딱 정 스퀘어를 만들어서 짐을 이것저것 많이 싣고 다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지금 이 트렁크 바닥면 자체는 아까 저 2열 바닥보다 좀 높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또 엄청 깊은 수납 공간이 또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 뒤쪽까지도. 불스원이 여러분 그 캐빈 필터를 정말 다양한 종류를 오랫동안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캐빈 필터 만드는 노하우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좀 고급 라인이다. 그래서 원단도 이제 뭐 콜게이트 원단이라 가지고 훨씬 더 좀 이제 맑은 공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원단, 그리고 향균 처리 원단 또 들어가 있고, 뭐 초미세먼지는 네, 뭐 99% 차단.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지켜서 만드는 프리미엄 필터다. 혹시 써보고 좀 아닌 것 같다 라고 하면은 100% 환불을 받아준다고 하니까 네, 여기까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대를 좀 살펴봤는데 저는 딱 극명하게 나뉘는 것 같아요. 뭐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난 저속이다, 도심에서 95% 이상 탄다 라고 하시는 분들, 무엇보다도 나 전기 충전 인프라 있다, 네, PV5 가시는 거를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도심에서는 그래도 한 400은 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은 저는 하고요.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 뭐 많이들 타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스타리아 택시도 많이 돌아다니니까요. 진짜 승차감이 별로 안 좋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고속도로를 이 하이브리드 엔진을 얹어서 또 연료 효율을 최대한 좋게 하면서 장거리를 운전할 수 있다는 또 그 메리트가 있고, PV5보다 공간감이 너무나 좋고 이 포지션 자체가 아까 보셨던 것처럼 훨씬 높기 때문에 2열을 타는 승객들의 만족도도 스타리아가 사실 훨씬 더 높을 거라는 거. 그래서 가족용 캠핑카, 장거리 여행차 얘다. 도심에서 사람 여러 명 태우고 시내를 돌아다닌다 라고 하면은 PV5 최종적으로 추천드리는 걸로 하면서 불스원 캐빈 필터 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